이 스피커 버리기엔 아깝고 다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3D 프린터 이용해가지고 너가 원하는 스피커 만들어 보는 게 어때?
근데 난 장비도 없고 재료 살 돈도 없잖아.
잠깐! 지금 인천과학문화거점센터에서 우리동네 과학클럽을 모집한다던데?
우리 동네 과학클럽?
우리 동네 과학클럽?
인천시민을 대상으로 생활 속 문제를 과학으로 해결하는 모임을 지원해준대. 무려 100만원!
어, 나도 들었어. 첨단 장비 사용 무료랑 장소 제공까지 해준대.
헐, 대박.
3인 이상의 인천시민이면 가능하니까 지원하러 가자!
빨리 지원하러 가야겠다.
우리 셋이 같이 가자.
인천과학문화거점센터는 과학기술진흥기금 및 복권기금과 인천광역시 재원으로 운영되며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 인천광역시의 지원을 받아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동네 과학클럽 모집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사이언스 인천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